그런데 우리가 빌립보에서 지금 빌립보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디모데나 에바브로디도를 보면 그런 은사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거 너무 귀하죠. 그런데 그것보다 오늘 이 빌립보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디모데나 에바브로디도를 보십시오. 정말 바울과 같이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연단이 있었지만 그것을 능히 우리가 이겨내는 이러한 부분들 속에서 복음에 대한 열정, 그리고 그 전하는 그런 자의 신실한 이 어떤 태도, 삶, 자세 이런 거죠. 이것이 때로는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지금 사도 바울에게 힘이 되었던 것은 그런 신실한 에바브로디도, 또 디모데, 이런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얻게 하려 함이니. 어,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성도를 이 진실이 이 생각하는 디모데를 파송하고 그들이 애타게 이 걱정하는 이 에바브로 디도를 속히 이제 보내려고 하죠. 특히 이 디모데를 어, 이야기할 때 이십 절에 보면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습니다. 사람이 없다라는 그 의미를 벗어나서 그 뛰어넘죠. 뜻을 같이 하여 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가 같은 혼을 지닌 이런 원어적인 의미가 있어요. 같은 혼을 지닌. 다르게 얘기하면 이 바울의 마음을 가장 잘 이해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나와 같은 마음으로, 내가 가는 것과 진배 없이 나와 같은 마음으로 너희 사정을 진실이 나처럼 생각할 사람이 이 디모데다, 이런 의미가 더 강하죠. 그래서 이 디모데라고 하는 이 인물은 보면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많은 사람들이 이 그리스도의 이 일을 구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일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진보, 영적으로 우리가 더 성장하고 성숙하는 영적인 진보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구하지 아니하고 다 자기를 구하는 이런 가운데 있는 거죠. 그런 가운데서 지금 말씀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할 때 뜻을 같이 한다. 뜻을 같이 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 단순하게 동역하는 이런 정도가 아니라 뜻을 같이 하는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단순하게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그냥 좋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디모데의 연단이라고 하는 것을 아, 이야기해요. 어떻게 보면 이 자식이 아버지에게 하듯 바울과 동행하면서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던 디모데, 이것을 이야기하죠. 당시 문화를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아버지가 자식에게 가업을 잇게 해요. 그리고 전수하는 것을 우리가 의무적으로 생각했던 거죠. 이 전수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죠. 이 가업을 잇는 것처럼. 그래서 여기 보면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과 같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와 이 사도 바울의 관계는 아버지와 자식, 영적으로 이 영적 자녀죠. 디모데가. 그래서 마치 이 복음이라고 하는 복음 전하는 것을 하나의 가업으로 여기고 이 가업을 전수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디모데에게 그렇게 전하였다, 그렇게 전수했다 라는 의미를 가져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디모데는 검증된 사역자라고 하는 거죠. 그 연단을 통해서 우리가 이미 검증된 자, 힘들다고 좀 어렵다고 금방 포기해버리고 내던져버린 그런 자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확신, 내가 지금 이 갇혀있는 중에 있을지라도 내가 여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분명히 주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지금 갇혀 있을지라도 이 확신이 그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어떻게 보면 이 사도 바울에게 이 디모데 같은 영적 자녀로서 모든 일을 같은 마음으로 그가 감당하는 그런 자에게 맡길 수 있는 이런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 아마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큰 힘이 되고, 아마 이것은 정말 귀한 사역자죠. 동역자죠. 이 디모데에게 이 말씀하셨던 이런 부분, 그리고 다시 또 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에바브로디도. 이 에바브로디도는 이제 바울이 로마에 있을 때 이 그를 불러서 필요한 것을 아, 내게 오라, 내게 오라 이렇게 이제 했던 인물이잖아요. 이 에바브로디도를 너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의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래서 빌립보에 있는 이 에바브로디도를 사도 바울이 그를 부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것 때문에 한참 이 빌립보 교회에서 필요한 인물이기도 한 거죠, 에바브로디도가. 그런데 이것을 이제 바울이 어 이제 필요에 의해서 에바브로디도를 불렀어요. 그런 가운데서 내가 에바브로디도를 너에게 다시 보낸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함께 수고하고 함께, 이 함께 함께라는 말을 계속해요. 아, 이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이제 지금 빨리 이렇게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이십육 절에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가 지금 자신의 이제 병이 걸렸어요. 이것으로 인해서 이 교회가 시험거리가 될 수도 있고, 또 여기저기에서 또 웅성웅성하는 게 있잖아요. 아니, 이, 이 교회를 두고 사도 바울에게 가더니 저렇게 병이 걸렸나? 라는 이런 생각 하는 사람도 왜 없겠어요? 또 어떻게 보면 자신의 질병, 이것이 교회에 또한 한편으로는 시험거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것 때문에 교회를 생각한 거예요. 자신의 질병보다는 그것으로 생길 어려움, 이 교회의 이 어려움들, 이것을 생각한 거죠. 그래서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다. 긍휼히 여기셨다. 이 에바브로디도를 사도 바울이 불렀는데 빌립보에서 정말 열심히 일해야 될 사람이었는데 에바브로디도가 너무 필요하니까 그를 불렀는데 여기서 죽게 됐을 때 사도 바울의 마음은 또 어떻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뿐 아니라 나를 긍휼히 여기신 것이다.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사도 바울도 근심했어요. 살면서 우리가 염려가 없고 근심이 없는 그런 삶이 어디 있겠어요? 그 내용과 그 질은 다르더라도 염려와 근심이 있는 삶이잖아요. 그래서 에바브로디도가 지금 다시 이 병이 들게 되었으나 살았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 긍휼이 에바브로디도만이 아니라 나에게도 긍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역자, 하나님의 일꾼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긍휼히 여기시는가, 어떻게 그들을 돌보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보게 돼요. 오늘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그의 사역 속에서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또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되죠. 채찍에 맞고 때로는 위험에 빠졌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지키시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는 생각하죠. 그런 위험과 위협 또 채찍에 맞음이 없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해요. 맞아요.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들이에요. 우리가 복음이 있는 곳에는 늘 핍박이 있었어요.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가 당하신 이 고난, 이것을 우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잖아요. 이것을 비껴갈 수는 없지만 이 세상의 삶 속에서 이 복음을 전한다라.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이 에바브로디도가 이 어떤 사람이냐라고 하면은 이렇게 말씀해요. 삼십 절부터 먼저 보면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자기의 목숨을 돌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원어적인 의미로 자기의 목숨을 담대하게 위험에 내려놓는 자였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기의 목숨을 담대하게 그 위험 가운데 내어놓았다. 그래서 자기의 목숨을 돌보지 않는 그런 자였다. 우리가 은사가 있는 것, 우리가 성령의 귀한 은사 또는 어떤 비범한 은사가 있는 것, 우리가 다 사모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은사를 주시기를 기뻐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빌립보에서 지금 빌립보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디모데나 에바브로디도를 보면 그런 은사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거 너무 귀하죠. 그런데 그것보다 오늘 이 빌립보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디모데나 에바브로디도를 보십시오. 정말 바울과 같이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연단이 있었지만 그것을 능히 우리가 이겨내는 이러한 부분들 속에서 복음에 대한 열정, 그리고 그 전하는 그런 자의 신실한 이 어떤 태도, 삶, 자세 이런 거죠. 이것이 때로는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지금 사도 바울에게 힘이 되었던 것은 그런 신실한 에바브로디도, 또 디모데, 이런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오늘 이십구 절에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 여기라. 이 당시에 이 문화는 이 명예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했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빌립보를 떠나서 사도 바울에 가서 병이 들고 죽을 뻔하게 됐을 때 어떻게 보면 이 에바브로디도의 이 명예, 어떻게 보면 또 이 빌립보에서 교회에서 생각하고 있는 그런 명예라고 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가졌을 거예요. 그런데 그가 이 죽음의 직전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그들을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명예를 회복해 준 것이고요. 삼십 절처럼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까지 그런 충성된 자로 이 빌립보 교회에 너무나 필요한 자였던 것이죠. 오늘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얼마나 세심히 돌보시는가 우리가 함께 살펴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재능, 달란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대로 각자의 자리, 삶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신실하게, 성실하게 우리가 꾀 부리지 않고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이 부르신 뜻대로, 부름받은 그 뜻대로 우리가 감당해 나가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신실함으로, 정말 충성을 다함으로 감당하는, 꾀부리지 아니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